윤 대표님의 머리, 뇌를 여기다 갖다 넣어서 그 기획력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게 저는 제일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해서.
얼마 전에 에이아이 강의를 갔다 왔는데 돈을 받고 실제로 에이아이 강의를 했습니다.
어, 네.
근데 제가 그 자리에서 솔직하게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냥 이 정도의 것들만 쓰고 있다고 얘기하면서 사실은 저희 회사에 어, 저희 에이아이 관련해서 자문해주는 친구가 있고 어, 컨설턴트 역할을 해주는 친구가 있다. 그래서 그분 덕분에 업무의 효율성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설명하면서 마지막에 사실이란 단어를 한 번 더 붙였는데, 사실 근데 이 친구도 에이아이를 모르는 것 같다.
<laughs> 그죠?
네, 이 친구도 에이아이 전문가가 아니고 뭐 개발을 해본 적이 없던 친구인 것 같다.
네.
예, 그냥 맨 땅에 시작해서 나보다 더 많이 에이아이를 좋아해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올라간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무것도 모른다고 가만히 여기서 제 이야기를 듣지 마시고 그냥 지금 집에 가서 에이아이 한 번이라도 더 달아보시는 게 저를 앞지를 수 있는 방법 같아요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그분이 이제 나오셨습니다.
음. 음. 네. <laughs> 아.
네, 설명이 좀 길었는데 정말 아무것도 지식이 없던 상태에서 지금 에이아이로 정말 수많은 기관들과 또 회사들과 협업을 하고 계신데 자기소개와 함께 어떻게 시작해서 지금 어디까지 가고 있는지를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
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뭐 엄청 장황하게 <laughs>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쨌든 저는 지금 이제 에이엑스라이프라는 걸 운영하고 있는 남인수라고 합니다.
음.
어, 저는 사실 좀 전에 소개해 주셨던 것처럼 제 원래 전공은 이제 인테리어였고요. 그리고 인테리어를 한 육 년 정도 했었고 그 이후에도 뭐 다양한 일들 엄청 많이 했었고, 그래서 저는 아예 비개발자인데 그런 것들을 하다가 지금 이제 윤 대표님을 만나고, 그때 당시에는 사실 개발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이제 아예 생각도 안 했었는데 이제 윤 대표님이 만든 에이아이맥스라는 걸 보고 아, 이거 좀 쉽게 할 수 없을까 하면서 에이아이랑 대화하면서 아, 이거를 그러면 웹 앱으로 한번 만들어 보면 되겠다.
음.
그래서 이제 시작해서 이제 에이아이맥스로 같이 협업을 하고 있죠.
저희들이 만든 그 AIMAX 이제 시초의 그 계획 자체는 저희들이 실제로 이제 내부에서 일하는 그 프로세스를 조금이라도 편하게, 조금만 편하게 했으면 좋겠다.
음.
사람을 예, 뭐 줄이고 이런 개념보다도 어, 이 한 사람이 일하는 이 일의 양을 좀 비약적으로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좀 높일 수 있으면 좋겠다.
음. 맞아요.
업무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거를 많은 사람들이 좀 같이 이 프로세스를 좀 이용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올해 초에 시작을 했는데 어, 저희들이 만들어 놓고도 저희들이 오히려 잘 쓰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다가 그때 당시에는 이제 컨설턴트로 좀 많이 활약을 하시고 계시던 민수 대표님 오셨고 저희 프로세스를 웹사이트에 옮겨 놓으시고 많은 사람들 이커머스 뭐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게 최근에 그걸 웹사이트화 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런칭을 했죠.
맞아요. 네.
가볍게 좀 에이아이맥스가 현재 어떻게 작동되고 있는지, 어떤 기능들을 이제 갖추게 될지 어떤 방향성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해주실래요?
네. 제일 주되게 했던 일들이 글을 써서 콘텐츠를 발행하고 영상을 만들어서 콘텐츠를 발행하고, 거기서 이제 사람들을 모아서 체험단 사람들을 모아서 그 사람들한테 메일을 뿌리거나 문자를 주거나 하는 그게 큰 틀이었고, 그 중에서 제일 힘들었던 게 에스엔에스 체크. 그러니까 체험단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그 사람들이 얼만큼 활동을 하는지, 그 사람들이 활동을 좀 해야 우리 거를 뭐 후기를 쓰든 뭐 리뷰를 하든 이렇게 했을 때 충분히 퍼질 수가 있으니까, 사실 그게 주 메인이니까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선별해야 되는데, 여기 계신 피디님 혼자 혼자서 사실 하루에 막 체험단이 여러 개 브랜드니까 막 백 개, 이백 개씩 이렇게 들어오는데 그걸 체크만 해도 하루 이틀이 그냥 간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들으면서 와, 이거 진짜 충격적인데 하는 생각으로 했었는데, 그것들을 이제 자동화해서 이제 팔로우 체크나 아니면 에스엔에스 활동 지수 같은 것들을 체크해서 이제 그분들이 폼을 입력해서 여기에 들어오게 되면, 신청만 하게 되면 자동으로 다 체크되고, 그분들이 우리가 정해놓은 그 치수에 이제 해당이 되면 선정이 되고, 그리고 비선정이 되고를 나눌 수 있고, 그리고 이 선정이 되신 분과 선정이 안 되신 분들한테 각각 메일을 보낼 수 있도록 지금 이제 자동화를 해놓은 거죠.
이게 정말 간단히는 또 저희 채널에 이제 초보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자동으로 이제 유입이 되고 자동으로 상하 체계가 분류가 된다. 예, 정말 잘하시는 분, 에스엔에스를 잘하고 있는 사람, 못하는 사람이 분류가 되고, 잘하는 사람에게는 저희들이 이제 체험단을 맡길 수 있는 메일이 바로 나가고, 비선정 대신 그러니까 에스엔에스는 못하지만 어쨌든 뭔가 우리 제품이 사용하고 싶었으니까 지원을 하셨을 텐데 그분들에게는 자동으로 좀 할인된, 예, 저희 뭐 프로모션에 좀 참여할 수 있는 그 이벤트 혜택을 안내해드리는 메일이 자동으로 나가는 시스템이 완성이 됐고, 또 그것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합격한 분들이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활동하시고 후기를 남겨주시면 그 후기가 자동으로 이제 끌어와져서 그 후기를 또 재사용하게 하는 그 시스템을 지금 거의 구축을 해놓은 거고, 어, 저희들이 이제 추구하는 건 단순히 여기 이제 고객 모집에서 뭐 체험단에서만 끝나는 게 또 아니죠.
음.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고 계신 거 아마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실 텐데 어떤 거를 또 준비하고 있죠?
어, 이제 좀 전에 말씀해 주신 그 이제 리뷰를 쓰시는 분들, 그분들이 좀 더 글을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저희가 원하는 어떤 키워드나 이런 것들 세팅 값들이 있는데 이거를 설명해 드려도 초보분들은 쓰기가 힘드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글 쓰는 것들을 좀 쉽게 쓸 수 있는 이제 어, 프로그램 같은 것도 전달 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 이제 새로운 이제 어떤 카드로 생각을 하면 이제 상세 페이지 자동화 하는 것들을 지금 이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늘 항상 힘들어하는 게 이 기획부터 카피라이팅 뽑아내고 이거 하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어렵죠.
그러니까 윤 대표님 혼자서 하면 할 수 있어. <laughs> 하지만 또 이미지도 만들어내고 그것도 만들고 이렇게 하면 대표가 그걸 어떻게 그걸 다 하고 있어요. 밑에 직원들이나 프리랜서를 맡겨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뭔가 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시간적인 효율도 잘 안 나고, 그런 것들에 이제 윤 대표님이 생각하는 그 기획이나 그 프로세스 순서를 그대로 녹인 이 에이아이를 만들어가지고 얘한테 입력만 열심히 좀 하면 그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그럼 얘가 기획을 쭉 해주고 그거를 자동으로 순서대로 뽑아내고, 그 다음 저희가 그 예전에 비용을 좀 주고 디자이너분이 만들어 놓은 그 템플릿에다가 이제 넣고, 그리고 우리가 요새 엄청 핫한 그 나노 바나나 같은 걸 활용해가지고 이미지를 만들어서 그 상세 페이지 안에다가 이제 녹여가지고 쫙 만들어낸 그 상세 페이지 자동화를 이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이제 대표직을 저도 이제 구 년간 하다 보니까 시스템 자체가 내가 A를 생각하면 이게 디자이너한테 가면 B가 나와 있고 <laughs> 확인 단계에 가면 C가 나와 있는 형태가 굉장히 많아서, 그러면 이제 아 전문가를 좀 찾아보자 하고 이제 좀 경력직을 또 찾아서 또 뭐 외주 형태 또 뛰어나다고 나름 뛰어나 업계에서 잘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가격을 주고 맡기면 어, 비용도 비용인데 이게 그냥 그 당시에 어떤 일회성 비용이 아니라 디자인이란 게 수정할 일이 너무 많은데 그 외주를 맡겼으니까 내부에서는 또 수정이 안 되는 상황.
맞아요. 음, 엄청 많죠.
그러니까 또 맡겨서 또 수정해야 되고 또 수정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 차, 삼 차 비용이 계속 발생한다는 점. 그래서 내 에이아이는 어쨌든 쉬지 않고 개선하고 쉬지 않고 일해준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걸 활용해서 저희들이 이제 상세 페이지, 어, 제대로 된 상세 페이지, 또 기획력이 있는 상세 페이지를 만-, 구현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건데, 저는 이런 질문이 계속 생기거든요. 광고를 통해서도 이미 많은 플랫폼을 접하고 계실 거예요. 에이아이 사이트, 에이아이 기술, 에이아이 서비스들이 정말 쉬지 않고 지금 뿜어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근데 그거들, 그것들과 대비해서 저희만의 어떤 차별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
어, 차별성은 저는 딱 하나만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아까 전에 잠깐 얘기했지만 그 자동화 만들어내는 건 뭐 누구나 만들 수 있어요. 뭐 개발자 뭐 엄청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시는 분들 훨씬 많겠죠. 하지만 윤 대표님의 머리를 <laughs> 뇌를 넣어서 만들 수 있는 거는 여기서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미 많이 또 팔아보셨고, 그리고 그런 팔릴 때, 그리고 사람 심리적으로 여기서 더 후킹이 되고 이런 차별점이 저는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윤 대표님의 머리, 뇌를 여기다 갖다 넣어서 그 기획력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게 저는 제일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해서.
에이아이 이제가 발전함에 따라서 누구나 뭔가 상상하는 것들을 쉽게 만들어낼 수 있는, 어, 시대가 됐는데, 사람들이 거기서 약간 놓치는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상상을 해버리는 건데, 사실 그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사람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가 맞는 표현인 것 같고, 저도 에이아이를, 그러니까 여기 이 채널 아마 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도 그냥 에이아이 조금만 다뤄보고 그거 영상 편집해서 올리면 아마 에이아이 강의가 들어올 거거든요.
음. 정확해요. 네.
근데 그 뭔가 주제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저는 에이아이 강의를 하러 간 게 아니라 사실은 에이아이로 이커머스 하는 사람이라서 나간 거고, 대표님이 불려다니는 강연에서는 대표님한테 이커머스를 물어보지 않고 어떻게 에이아이로 개발을 하는지, 어떻게 에이아이를 어디에 어떻게 적용시켰는지, 뭐 혹은 에이아이를 빠르게 학습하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막 이런 질문들이 주를 이루실 거라서 아마 뭔가 자기의 주체가 먼저고 온전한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을 때 거기에 에이아이가 얹어지면 정말 폭발적인 음.
음, 맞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어떤 성장을 이뤄내지 않을까. 어, 저는 옆에서 보면서도 좀 놀랄 때가 있어서 아까 초반에 말한 것처럼 개발을 배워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저는 무서워서 뭔가를 이제 알려달라고도 못하겠는, 한번 빠져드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웹사, 웹사이트를 이렇게 만들어 오고 서비스를 만들어 오고 계속 개선해 나가는 모습이 좀 신기하기도 하고.
네. 음.
근데 대표님, <laughs> 대표님은 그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누구나 대표님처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지,
저도 신기해요, 제가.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당연히 백 퍼센트 생각하고요. 오히려 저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충분히 생각하고,
앞으로 그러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어떤 것들을 좀 해보고 싶으신지.
음, 어, 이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 혹은 내가 창업을 하거나 내가 뭔가 만들어내고 싶다라고 생산자의 역할을 해본 사람은 에이아이를 쓰면 너무 잘 쓸 수밖에 없고, 그, 그래서 이 에이아이는 어쨌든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한 도구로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방향성을 좀 찾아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늘 한 번씩 얘기하는 그 에이아이 학교도 어쨌든 제일 최종적인 꿈이긴 한데, 그런 학교도 본인이 뭔가 만들고 싶어. 근데 에이아이 도움은 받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그런 분들한테 이제 에이아이 도구 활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면서 에이아이랑 대화해보면, 제가 그때도 알려드렸듯이 에이아이랑 대화하면 정말 많은 아이디어들이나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얻어내면서 아, 내가 이런 쪽에서 더 관심이 많이 가는구나, 이걸 스스로 이제 느끼면서 그 방향성을 찾는 역할을 해주는 걸 제가 찾아드리고 싶은 게 제 방향성이긴 합니다.
음. 그러면 대표님도 뭔가 그 기존에 막 이것저것 해왔던 삶에서 에이아이 이런 걸 만나서 인생이 변한 케이스인데 그 시작점에는 뭐가 있었던 것 같으세요? 어떤 확신이 있었길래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
저는 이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일단 재미고, 그래서 재미있어서 그냥 계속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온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꾸준함인 것 같아요. 뭐 실패, 뭐 성공 이런 거 별로 따지지 않고, 그리고 그냥 재밌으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뭐 그러니까 실패라는 생각 자체를 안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제삼자 입장에서 보면 어 저거 뭐 실패했다고 볼 수도 있고, 뭐 이거 하다가 뭐 제대로 안 됐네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근데 그게 하나하나 그냥 다 쌓이게 된 것 같고, 그렇게 쌓인 것들이 꾸준하게 할 수 있었던 거는 또 재미가 있어서 했던 거고, 그래서 재미를 찾아서 그 꾸준하게 그냥 그거를 쭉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어요.
음, 그렇죠. 제가 아직도 신뢰하는 어떤 가장 성공적인 시스템과 프로세스는 사람이라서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음, 맞아요.
에이아이를 잘하고 싶으면 에이아이를 잘하는 사람을 옆에 두면 된다 어, 라고 생각을 하고 살고 있어서 어, 결국에 이제 마케팅도 다 자동화되고 뭔가 그 주변에 이런 인프라들만 구하면 정말 상상하는 것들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아마 망설이는 분이 있다면 조금 더 이제 시도해보는 저희가 그 뭔가 그 시작점에 울림을 줄 수 있는 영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좀 전달드리고 싶고, 또 뭐 민수 대표님이랑 주기적으로 저희가 에이아이엠엑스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영상을 또 남길 거기 때문에 어 저희 마케팅 자동화 프로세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고정 댓글에 AIMAX 정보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뭐 무료로 써보실 수 있으니까 예, 무료로 한 번씩 사용해보시고 어, 만족스러우신 부분이 있으면은 열심히 사용해주시고 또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으시면 열심히 또 피드백을 남겨주시면 계속 개선해서 여러분들이 예, 고효율의 마케팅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